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월 19일 수요일입니다. 고난을 통해 온전하게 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아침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 저희를 깨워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하루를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연약하지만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힘입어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소중한 첫걸음이 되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지내고 있는 테네시 낙스빌 지역은 눈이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어제와 오늘 눈이 많이 와가지고 아이들도 학교를 가지 않고 오랜만에 또 쉬는 그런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계신 곳은 또 어떤 일들, 자연과 또 주변에 어떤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각할 수 있는 여러 찬스들, 또 묵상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쉽게 넘기지 않고 우리 주변을 잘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뜻을 깨닫게 되는 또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고난을 통해 온전하게 됨이라는 제목인데요. 히브리서 2장 또 5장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삶 가운데서 고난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했는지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2장 10절과 17절, 18절 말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공동 번역으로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2장 10절의 말씀을 좀 읽어보시면 어떻게 보면 좀 이해가 어려운 것도 같습니다. 그래서 좀 다른 번역을 제가 좀 참조하고자 공동 번역을 가져왔는데요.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만물은 그분을 위해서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많은 자녀들이 영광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로 하여금 고난을 겪게 해서 완전하게 하신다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laughs> 되십니까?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개역 성경이 있으시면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고 만물은 그분을 위해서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많은 자녀들이 영광에 참여할 수 있도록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로 하여금 고난을 겪게 해서 완전하게 하신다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좀 더 세부적으로 보겠습니다. 17절과 18절 보면 그러므로 그분은 모든 점에서 당신의 형제들과 같아지셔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자비롭고 진실한 대사제로서 하나님을 섬길 수가 있었고 따라서 백성들의 죄를 없이 할 수 있었습니다. 18절입니다. 그분은 친히 유혹을 받으시고 고난을 당하셨기 때문에 유혹을 받는 모든 사람을 도와주실 수 있으십니다. 여러분, 고난을 통해 온전하게 된다는 것은 우리가 히브리서에서 바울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표현이 놀라운 이유는 이 바울이 이 앞장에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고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라고 이야기했을 뿐만 아니라 그분은 죄도 없으시고 흠도 없으시고 더러움이 없고 거룩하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예수님께서 어떠한 종류의 도덕적 또는 윤리적 결함도 극복할 필요가 없으신 그러한 절대자로 묘사를 했는데, 2장에서는 또 이 이후에 히브리 7장과 또 여러 곳에 보면 그분은 도덕적으로 그리고 윤리적으로 완전한 분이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히브리서는 예수님께서 온전하게 되는 과정을 거치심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온전하게 되는 과정을 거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자격을 갖추셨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1장을 보면 전혀 흠이 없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시험을 받으신다는 것을 이해할 수 없는데, 이것이 무엇 때문이라고요? 온전하게 되는 과정을 거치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온전하게 이루시기 위해서 그 구원의 자격을 갖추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면 왜 예수님에게 고난이 필요했는지 설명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자가 되기 위한 준비를 하셨다는 의미에서 온전하게 되셨다라고 히브리서에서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번과 교과를 보시면 1번, 2번, 3번 58페이지에 그 내용들이 있는데 그 부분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보면 조금 어려운 이해를 이해하는데 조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이 교과를 그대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구원의 대장이 되시기 위해 고난을 통해 온전하게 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유일하고 온전한 희생제물로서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법적 정당성을 가질 수 있었다. 하나님이신 분으로서 예수께서는 우리를 심판하실 수도 있지만 당신의 희생으로 인해 우리를 구원하실 수도 있다. 예수님께서 또 하나님께서 이 인류가 시작하기 전에, 죄가 시작되기 전에 그 모든 것들을 그 구속의 경륜, 계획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희생당하시고 고난당하셔야 함을 이야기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거룩하신 하나님에게 죄는 있을 수 없는데 이 사랑하는 자녀들을 적법하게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이 방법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전하고 또 유일한 희생제물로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야만 했다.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적법하게 합법적으로 그 누가 보아도 오류가 없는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경륜 속에 이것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2번은 예수님께서는 고난을 통해 순종을 배우셨다. 순종은 두 가지를 위해 꼭 필요했는데, 첫 번째, 순종은 그분의 희생을 받으실 만한 것이 되게 하였다. 히브리 9장 14절인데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그렇게 희생을 하셔야만 그 모든 구속의 계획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것이 희생을 받으실 만한 것이 되게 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의 고난은 그분을 우리의 모본이 되게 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은 전에 한 번도 순종해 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순종을 배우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이 표현이 참 새롭습니다, 저에게는요. 그래서 하나님이신 이 예수님이 누구에게 순종을 해본 적도 없고 또 영원한 아들이시며 하나님과 하나 된 분으로서 온 우주의 통치자로서 모든 피조물들로부터 순종을 받으신 이분께서 이 순종을 배우셔서 우리에게 모본이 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불순종에서 순종으로가 아니라, 그렇죠? 인간과 같이 우리와 같이 불순종에서 순종이 아니라 주권과 지배에서 복종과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셨다는 것입니다. 높임 받으시는 하나님의 아들께서 순종하는 인자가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표현들을 그렇게 이해하게 될 때 창세기에 나와 있는 이 구속의 경륜과 합해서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훈에도 그래서 그 말씀이 있죠. 예수님께서는 고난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법적 정당성을 확보하셨다. 그래서 순종을 배우셨고 우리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셨다, 확증하셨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59페이지예요. 고난의 시험을 받으시고 승리하신 것이 예수님으로 하여금 자비롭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더 자비로워지기 위해 고난이 필요했던 것이 아니라 이와는 반대로 예수님의 자비가 그분으로 하여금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참조 성경절로 나와 있는 로마서 5장 7절과 8절, 우리가 8절 말씀 아주 잘 알고 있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고난이 필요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 구속의 경륜, 구원의 과정에 있어서 그 과정을 거치셔야 모든 것이 법적으로 정당성을 확보한 구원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적용 부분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경험을 통해 그대가 경험하는 고난의 순간들을 어떻게 받아들이기로 결심하십니까? 이렇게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도 고난을 당하셨다면 죄 많은 우리도 분명 고난을 당할 것인데 우리가 그것들을 어떻게 받아들이기로 결심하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여러 고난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희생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나 자신이 잘못해서 오는 것도 있겠지만 나 자신보다 내 자녀 혹은 우리의 성도, 신앙생활하는 교인들, 남을 위해서 겪게 되는 그런 고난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들을 여러분 어떻게 받아들이기로 결심하십니까? 우리의 온전한 모본 되시는 예수님을 묵상하는 방법 외에는 우리가 그것들을 온전히 받아들이고자 하는 정말 사랑 넘치는 결정을 하기가 힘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고 또 그렇게 할 때에 우리가 온전한 예수님을 닮은 제자 모습으로 변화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영감의 교훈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난을 통해 구원하심.
구원의 가치를 온전히 깨닫기 위해서는 그것의 대가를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한 제한된 생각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중보의 위대한 사업을 과소평가합니다. 인간의 구원이라는 영광스러운 계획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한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 거룩한 계획 속에 타락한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 놀랍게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가 이 구속의 과정, 이 고난을 통해 구속을 이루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묵상하는 것은 너무나 그래서 중요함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예수님의 고난, 또 우리가 겪는 고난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그 의미를 깊이 생각하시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운 것처럼 주님께서 당하신 고난은 우리를 위한, 우리의 대속을 위한 고난이셨음을 저희가 기억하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생활 속에 겪게 되는 그 고난들을 온전히 주님의 사랑으로 그 이기신 그 고난처럼 우리도 그것들을 이겨내고 정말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러한 한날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기쁘고 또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